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샥 모델 한 개를 제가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몇 번 제가 영상 올리면서 오픈을 했었습니다. 노출 몇 번 시켰는 건데 좀 사용 좀 해보다가 제가 설명드리려고 아끼다가 오늘에서야 제가 한번 올리네요. 제가 도쿄에 갔을 때 사는 겁니다. 대충 뭔지 아시죠? 박스 한번 까볼게요. 구성품은 이런 거. 모델명이 GW B5600HR, 네, 모델명이고, 그냥 뭐 설명서 있네요. 이게 제가 이제 끊어낸 코, 줄. 근데 이게 박스가 제가 지금까지 봤던 박스랑 좀 틀리더라고요. 저는 한국에서 살 때는 전부 다 이제 스댕으로 된 거, 예, 스댕 동그란 거. 제가 업로드한 영상들 보면 있는데 여기는 좀 특이하게 이런 걸로 주더라고요. 이겁니다, 이거. 이쁘죠? 제가 이놈을 사게 된 이유는 이놈을 쓰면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비슷한 친구를 만들어 주려고 샀는 겁니다. 정말 아끼면서 잘 차거든요, 이 시계를. 근데 이놈은 느낌이 많이 틀려요. 이놈은 이제 풀 메탈이고 이놈은 이제 검은색이죠. 검은색 도색판 비슷하게 빼고, 어이씨, 이래 생겼습니다. 이뻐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빨간 이런 것들이 보이죠? 이렇게 살짝 살짝 보이거든요. 속에가 이래 되어 있습니다. 이래 속에 레드 포인트. 저는 이 점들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레드 포인트. 상당히 이쁘지 않나요, 이게? 이런 이제 네모시계 없는 사람들은 이런 걸 제가 추천해 볼게요. 처음에는 네모시계들이 정말 싫었는데 사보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 가격은 제가 이걸 20만원 좀 덜 주고 산 것 같습니다. 할인 받아가지고. 정확하게 제가 샀는 금액은 기억이 안 나네요.
이렇습니다. 이래. 기능은 이제 요 놈도 보면 블루투스 적혀 있죠. 블루투스. 예. 핸드폰이랑 블루투스로 연동해 가지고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다른 기능들은 뭐더라. 월드타임, 홍콩, 월드타임 기능이 있고, 알람, 스탑워치. 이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10분, 예? 10분 찍어놓고 이제 속도 줄어드는, 이제 시간 줄어드는 거. 그냥 이런 기능. 저는 별 기능들을 잘 안 써요. 스탑워치야 제가 이전에 잠수 테스트 하면서 제가 이제 썼는데 그 외의 기능들은 쓸 일이 잘 없습니다. 그냥 시간만 보고 액세서리로 그냥 이쁘게. 저는 이 시계를 찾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운동할 때 쓰거나 이제 편안하게 이제 차려고 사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놈 시리즈들은 제가 한번 모아 보려고 합니다. 이뻐요. 이게 이제 신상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상품. 이거는 진짜로 제가 한번 추천해 볼게요. 착용해 보니까 이뻐요. 편안하게 차기 좋고, 그렇다고 그래 비싸지도 않고 좀 고급지잖아요. 고급스럽진 않은데 보통 이제 이래 생긴 애들이 이래 고무로 된 것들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고무 체결. 이놈은 이제 틀린 점이 이거잖아요. 이거 메탈처럼. 이거 뭐라 하노 이걸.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이 점이 마음에 들어 샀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이런 식으로 된 애들도 많긴 많아요. 근데 그런 애들은 가격대가 쌉니다. 한 10만원 미만으로도 사던데. 예. 야가 조금 더 비싸요, 야가. 어쨌든 뭐 저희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 이쁩니다. 한 개씩은 소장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운동용이나 뭐 편안하게 차기용으로. 저는 이런 걸 차고 해외 나가면 편하거든요. 부담스럽지도 않고. 어쨌든 여기까지 할게요.